이번엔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잽시다. 방금 전처럼 표시된 거기도 가지 말고 아무데도 가지 말고 그냥 총만 들고 잽시다. 바로 교환만 하고. 네, 저 스폰했어요? 뒤에 저 보이시죠? 일단 한 자루,
014 가까운 그냥 014 가면 되겠네요.
세 자루, 그리고 여기 조준경. 닥스 제가 잘못 뿌렸어요. 닥스를 뿌려버렸네.
어?
일단 그 챙기시고. 네, 다 챙겼어요?
네.
총기 세 자루 맞죠? 그리고 조준경이랑 권총 손잡이 하나.
네. 네.
오케이, 그렇게 챙겨서 탈출합시다. 따라와요.
014 한번 가보죠?
네. 짧게 뛸게. 일단 탄약은 다 넣어놨거든요. 혹시라도 전투할 때 급할까봐.
네.
사스가 그나마 좀 나을 거예요. 그거 가슴팍 한 방이거든요. 포트 아머도 잘 맞추면.
014 바로 불 들어있었으면 좋겠다.
아무따님 저한테 돈 줘야죠. 여기서 돈 받을게. 돈 주세요. 돈. 머니. 떨구셨어요 다?
네.
10만, 20만, 30만, 2500달러. 얼마 떨구셨죠? 70만 떨궜나? 님 산탄총 꺼내서 후레시켜봐요. 가방 안에 AK 넣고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뭐 이렇게 많지? 돈이? 님 지금 저한테 돈 80만 주셨는데? 90만. 90, 뭐야, 100만? 뭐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? 100만씩이나? 아, 나중 퀘스트까지요?
맞잖아요.
네. 모르겠어요. 지금 저 아까 전에 30만, 방금 전에 총 한 자루 20만에서 50만, 거기다 르사스 가격에다가 조준경 10만, 10만, 70만. 아, 맞네. 헷갈렸어. 개빡대가리인 듯 제가.
저는 회개하면 안 될 듯. 돈 받아 먹겠다. 회개하면. 오케이, 갑시다. 여기 돈 내면 탈출하는 지역이 있는데, 근데 여긴 좀 오래 걸리잖아요. 개 무겁죠? 총기 많이 드니까.
한 30km요.
전 아무것도 안 챙겼는데도 41kg인데. 무게 한 개까지 2kg 모자라. 지금 해 뜨고 있나? 해 뜨고 있네. 살짝 조졌군. 이거 두 개만 더 클리어하면 이제 그 AK, 아, 그 탄약 박스 두 개 더 얻을 수 있거든요. 비트코인이랑 말고도.
네.
일단 뜁시다. 왜요?
갑자기 <laughs> 스피드 거 오면은 대박이겠다.
네?
스피드 핵
네.
ESP 써가지고, 쟤들 벽 붙어 다니냐 하면
그것도 뛰어가지고 두두두두두두두 하면서. 그럼 다 챙겨가지도 못할걸요. 총이 너무 많아갖고. 빈 가방에 넣어가서도.
바로 scav로 들어오지 않을까요?
지금 시작한 지 돼가지고 지금 이게 랜덤이라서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오진 못해요.
그런 핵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서버에 자기 혼자만 들어가게.
예전에 제가 소문으로 들은 핵 중에서 자기 말고 다 튕기게 만드는 핵이 있다 들었거든요.
혼자 파밍하고.
플레이어.
하,
그러니까 그때는 튕기면 애들이 안 움직이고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있었거든요. 때리면 죽고. 그 튕겼을 때 무적핵 그게 판정이 없던 시절이라서.
뭐 disconnect이 아니라 튕기는 거라 갖고 그게 있지만 원래.
아, 안 열렸다.
네, 조금 여기 좀 더 가면 되잖아요. 조금만 더 가면 돼요. 갑시다. 오른쪽으로 붙어요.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어야 돼요, 여기는. 확실히 님이 가볍긴 가벼운가 보다. 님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. 님이 얻어맞으면 죽잖아요. 님이 너무 살아야 되는데.
부비부비.
살짝 뒤에 좀 떨어져서 오셔야 돼요. 저랑 맞춰서. 그러니까 제가 죽으면 딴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. 제 장비 챙길 필요 없이. 네, 뛰어요. 그대로 지나가요. 이제 앞에서부터 땡간한 플레이 없으니까 scav도. 그대로 계속 벽 따라서 가시면 탈출 지역 나와요.
네.
전 1캔만 하고 갈게요. 이라 모르겠다. 그냥 탈출해야지. 점점 해도 뜨고 있고. 탈출하셨죠? 런 스로우.
아직이요.